자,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65페이지 고전시가 9강 집장가하고 형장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집장가하고 형장가는 이 자체가 독립된 작품이라기보다는 원래는 춘향가에서 이렇게 춘향가의 한 부분이었던 노래예요. 그럼 춘향가가 뭔데? 춘향가는 판소리잖아, 판소리. 여러분 잘 아는 이렇게 판소리 이렇게 5개 이렇게 있어요. 그지? 그래서 뭐 흥보가, 춘향가, 그 다음에 심청가, 적벽가, 또 하나 뭐 있었지? 아, 거북이 노는 거. <laughs> 토끼가 아니고, 거북이가? 갑자기, 수궁가. <laughs> 그지? 그렇게 해가지고, 다섯 마당 이렇게 있는데, 그 중 하나인 춘향가에서 나온 노래예요. 그러면은, 춘향하고 판소리 작품인데, 거기서 나온 노래가 어떻게 또다시 다른 작품이 될 수가 있을까? 그지? 그거는 판소리가 가지고 있는 특징 때문이에요. 판소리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느냐 하면은, 첫째로 부분의 독자성을 가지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춘향가, 너 줄거리 알잖아. 춘향이하고 몽룡이하고 얘들 사실 미성년자예요. 16살, 그지? 이런 애들이 만나가지고 아주 막, 뭐, 불타오르지, 그지? 그렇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열렬한 사랑을 하고 또 이몽룡은 서울로 이렇게 올라가고 그 다음에 그 와중에 변사또 나쁜 놈이 내려와가지고 뭐 이렇게 수청을 들거라 이렇게 해가지고 또 춘향이가 시련에 빠지고 뭐 그런 와중에서 또 몽룡이가 내려와 짠 하고 춘향이를 구하고 춘향이 신분 상승 뭐 하면서 사랑의 쟁취라고 하는 요런 이제 줄거리가 사실 상당히 길다고. 그래서 판소리라고 하는 것 자체가 처음부터 끝까지 부르는 걸 우리가 완창이라고 하는데, 완창이 되게 어려운 그런 이제 갈래예요. 그래서 사실 이제 판소리를 하는 사람은 우리가 창자라고 하는데, 그 창자가 이렇게 완창을 이렇게 하는 경우는 자기 인생에서 몇 번 없다라고 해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이렇게 끊어서, 그 우리가 부분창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끊어서 이렇게 관객들 앞에 공연을 하는 그런 이제 공연 양식이 굉장히 이렇게 보편적이었거든. 그러다 보니까 그 부분 부분 끊어가지고 부분창을 하다 보니까 그 부분이 독자성을 가지게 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지? 그래서 뭐 몽룡이가 춘향이랑 만나는 그런 어떤 부분 끊고, 그 다음에 몽룡이와 춘향이가 사랑을 하는 부분, 그 우리 잘 아는 그 부분이 사랑가 아니야, 그지? 뭐 이렇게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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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 하는 부분 있잖아. 뭐 또 그런 부분 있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춘향이가 시련을 당하는 그 부분 부분이 다 이렇게 끊겨가지고 그 부분 부분이 이렇게 노래를 불려줘요. 그지? 그러다 보니까 자, 요 집장가, 형장가 사실 이렇게 춘향가 안에서 독립된 어떤 노래의 부분이었죠. 요것이 이제 무엇으로 발전했느냐면은 조선 후기 이렇게 넘어가면서부터 이렇게 잡가로 이렇게 발전을 하게 됩니다. 그 잡가가 뭐냐 하면은 이제 요 가사가 이렇게 조선 후기로 더 이렇게 시간이 흘러가면서부터 이게 원래 이제 가사라고 하는 것이 양반 사대부 계층이잖아. 양반 사대부 계층인데 그게 이제 조선 후기로 이렇게 넘어가면서부터 양반 사대부 계층이 아닌 뭐 중인층, 평민층 요런 애들이 이렇게 노래를 부르는 창작 계층으로 이렇게 성장을 이렇게 하기 시작하는데 전문적으로 노래를 부르는, 그러니까 옛날에 양반 사대부라고 하는 것이 전문적으로 이렇게 작품을 쓰고 노래를 부르는 그런 계층은 아니었잖아요. 자기가 이렇게 공직에 임하면서 이렇게 작품 활동을 이렇게 서브로 이렇게 했었는데, 조선 후기 가면은 전문적으로 이렇게 노래를 부르는 그런 이제 계층이 형성이 됩니다. 뭐 그런 우리가 막 가단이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런 어떤 가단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노래로 불려지기 위한 뭐 그런 이제 가사의 형식에서 변화를 일으켜 가지고 평민 계층을 이렇게 수용하면서도 또 양반 계층을 수용하기 위해서 한자어도 곁들이고 그렇게 노래로 불리어지는 이제 긴 어떤 노래 형식이 등장하게 되는데 그걸 우리가 다름 아닌 잡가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뭐 이걸 지금 남아있는 잡가를 우리가 12잡가라고 하는데 요 12잡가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춘향가에 소속되어 있는 그런 부분창이었지만은 이 부분창이 이렇게 집장가, 형장가라고 하는 요 잡가로 이렇게 뭐 성장했다고 해야 되나? 그렇게 이제 계속해서 이렇게 지속되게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지? 뭐 그 뒤에 이제 뭐 장면의 극대화 요런 거는 말 그대로 이제 부분이 독자성을 띠다 보니까 그 독자적인 부분 속에 장면이 극대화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제 공연을 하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구경을 하잖아. 그지? 이렇게 구경을 이렇게 하는 데 있어서 독자의 입장에서, 그러니까 청중의 입장에서 봤을 때 재미있는 부분 또는 이렇게 창자, 판소리를 하는 사람이 창자인데 자기 입장에서 볼 때 제일 자신 있는 부분 있잖아요. 그런 걸 우리가 더늠이라고 하는데, 그렇게 이제 창자에게 있어서 자신 있는 그런 어떤 더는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청중의 입장에서 볼 때, 아, 나 이 부분이, 춘향이와 이몽룡이 사랑을 나누는 사랑가가 나는 제일 재미있어 라고 할 때 그 부분이 청중의 기호라든지 아니면은 창자의 재능에 맞게 그 부분이 이렇게 두드러지게 돼요. 그렇게 되면서 나타나는 부분이 그 장면, 그러니까 청중이 제일 재미있어 하는 그 장면, 아니면 창자가 자신의 개인기를 제일 살리기에 적합한 그 부분이 극대화되거든. 그렇게 해서 나타나는 판소리의 특징 중에 하나가 장면의 극대화입니다. 그래서 부분의 독자성, 장면의 극대화, 이 부분이 판소리에 있어서는 아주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알아두면은 좋을 것 같아요. 막 반드시 알아야 된다 뭐 이런 거는 사실 없거든. 그래서 뭐 일단 여러분들이 요 정도 알면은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 수능 특강에서 살펴볼 작품은 집장가와 형장가, 이게 춘향이가 굉장히 지금 이 시련을 당하는 상황에서 그런 상황에 해당하는 노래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내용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집장가 한번, 가의 집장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집장이라는 말이 무슨 말일까? 집장이라는 말은 몽둥이를 잡는다. 장이 스틱이야, 스틱. 몽둥이, 그지? 몽둥이를 집 잡는다라는 말이거든. 자, 그러면은 자, 내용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집장 군노 거동을 봐라. 그지? 집장, 몽둥이를 잡은 이야기했잖아. 그지? 군노, 그지? 이렇게, 그 나졸들이에요. 원래 이제, 뭐야, 이, 원래 사람을 이제 어디서 때렸느냐 하면은, 이 군영에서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벌을 때렸거든요. 여러분들 뭐 이렇게 드라마 같은 데 보면은 한 대요 이렇게 해가지고 때리는 거 있잖아. 그지? 그걸 이렇게 군영에서 사람을 이렇게 때렸었다고. 그래서 자, 거기서 일하는 그런 노비를 우리가 군노라고 해요. 군영에서 일하는 노비. 그러니까 집장 군노 하면은 이렇게 몽둥이를 잡아가지고 춘향이 너 맞아야 되겠다고 때리는 이 사람을 우리가 춘향이란다. 집장 군노라고 합니다. 그래서 집장 군노의 거동을 봐라. 거동이 뭐야? 하는 행동, 얘의 행동을 보아라 라고 이렇게 청중들한테 이야기를 하는 거야.
춘향을 동틀에다가, 동틀이 뭔데? 동틀 하면은 뭐 이게 요런 거 있잖아. 요렇게 이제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생긴 거 있잖아. 내가 춘향이야 하면 내가 엎드려 가지고 요렇게, 그지? 요렇게 이제 그러면 이제 여기를 이를 메고 이렇게 엉덩이를 이렇게 때리잖아. 그지? 그 틀, 그 때리는 틀을 동틀이라고 해요. 그래서 춘향을 동틀에다가 올려 메고 형장, 장 몽둥이잖아. 몽둥이를 한아름 디립다 덥석 안아다가 춘향의 앞에다가 좌르르르르 떨어뜨리고, 춘향이 얼마나 무섭겠어. 너가 춘향이라고 생각을 해봐. 이렇게 있어. 이렇게 있는데, 자, 이렇게 이따만한 몽둥이를 막 검도칼 같은 거, 뭐 훨씬 그것보다 큰 거 있잖아. 이런 걸 이래 들고 와갖고 춘향이 그냥 드르르르 떨어뜨리는 거야. 이렇게 하고, 이게 네가 맞을 몽둥이다. 이렇게 하면 얼마나 쫄이겠어. 그지? 자, 그래서 춘향의 앞에다가 떨어뜨리고 좌우 나졸들이 집장 배립하여, 자, 좌우 춘향의 오른쪽 왼쪽에 나졸, 얘네들이 이제 때리는 애들이야. 그지? 나졸들이, 자, 집장 몽둥이를 잡고 배립, 이렇게 양옆에 이렇게 서는 겁니다. 배립하여 분부 듣주어라 여쭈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춘향이 보고 하는 말이, 춘향이 보고 분부 듣주어라, 듣주어라라는 말은 누구의 말을 들으라는 말이야. 변사또의 말을 들으라는 거야. 요 정도 하면 여러분들 이 장면이 지금 어떤 장면인지 알겠죠? 그 춘향가 안에 보면은 춘향이가 지금 뭐 하는 장면이 나와? 매 맞는 장면이 나오잖아. 그지? 변사또 나쁜 새끼가 와가지고 춘향아, 예쁜 춘향아, 오늘 밤 나의 수청을 들지 않겠느냐? 뭐 이렇게 하니까 아니 되옵니다. 그지? 나는 남친이 있습니다. 하니까 기생년 따위가 남친이라니, 전년을 매우 쳐라 뭐 하는 부분이 있잖아. 그래 춘향이가 매를 맞는 부분이에요. 그지? 불쌍한 우리 춘향이. 그지? 자, 그래서 자, 이렇게 좌우 나졸들이 집장 몽둥이를 들고 양옆에 서가지고, 자, 분부 듣주어라, 분부 들으라. 누구의 분부를? 변사또 이 나쁜 놈의 분부를 듣고 여쭈어라. 네가 변사또 앞에서 할 말이 있으면은 말을 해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춘향이한테 네가 잘못했다고 하면은 지금 용서를 구해라. 그러면은 니를 살려줄 수도 있을 것이다. 뭐 요런 어떤 의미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하니까 자, 춘향이가 그지, 요렇게 단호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바로 바로 아래 말씀 없소. 그지? 나는 사또한테 할 말 없어. 그지? 자, 사또 안전에 죽임만 주오. 저 새끼 눈앞에 내를 죽여버려라. 그지? 굉장히 단호하고 결연한 그런 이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사랑의 힘이죠, 그지? 몽룡이를 사랑하는 춘향이. 그래서 이런 고난도 감수하는 모습을 보여요. 하니까 어쩔 수 없이 그럼 주 때려야지, 그지? 그래서 집장 군노 거동을 봐라. 집장 군노 아까 이야기했지. 몽둥이를 잡고 있는 그 나졸들의 거동 행동을 봐라. 자, 형장 하나를 고르면서 이놈 집어 느긋느긋. 자, 이놈 집어서 느긋느긋, 저놈 집어서 능청능청, 그지? 그러니까 지금 옆에 이제 나졸들이 이렇게 있는데, 나졸들이 저년을 매우 쳐라 하니까, 예! 빠바바박 이렇게 빨리 때리는 거 맞지 않아요? 아니야. 지금 이렇게, 몽둥이를 고르는 척 하면서 느긋느긋, 능청능청 일부러 느리게 행동하는 그런 모습이 의태어를 통해서 나타나 있죠. 그지? 이렇게 시간을 끄는 군노의 모습. 얘들이 왜 시간을 끌까? 춘향이가 불쌍해서. 얘들이 볼 때도 춘향이가 불쌍하고 안 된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지? 자, 그래서 춘향이를 곁눈을 주면서 이게 곁눈질로 바로 앞에서 춘향이한테 직접 말을 못하니까 얘들도 나졸들도 굉장히 낮은 그런 이제 직책이잖아. 그러니까 곁눈을 주면서 저 다리 들으라. 왜냐하면 다리 안 들면은 이걸 쳐맞으면 다리 부러지니까 이렇게 나름대로 이렇게 춘향이를 동정하고 불쌍히 여기는 겁니다. 자, 다리 들으라, 골 부러질라, 뼈 부러질라. 춘향이 걱정을 많이 하죠. 눈 감아라, 보지를 마라. 내가 너 때리는 거 보지 마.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뼈 부러질라. 이렇게 뭐 조심해, 춘향아. 요렇게 하니까 춘향이가 이렇게 대답을 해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여기 집장가 보면은 이 집장 군노와 춘향이의 대화 형식으로 내용이 전개되고 있구나. 이렇게 파악을 할 수가 있죠. 그지? 이런 거 여러분들이 파악을 해주면서 읽어야 된다. 내용 전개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그죠? 자, 그래서 춘향이가 이야기를 합니다. 나 죽은들 너 매우 치려느냐? 걱정을 말고 근심을 마라 하니까 춘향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내가 니한테 맞아 죽는다 하더라도 내가 귀신이 되어서 니를 때릴까 보냐. 그지? 안 때린다. 너는 잘못 없는 건 내가 알아. 걱정을 말고 근심을 마라. 그런 걱정하지 마. 나는 이미 죽음을 각오하였으니, 그지? 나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때리면 돼. 집장군노야. 이렇게 춘향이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하니까, 그지? 집장군노 거동을 봐라. 집장군노 거동을 봐라라는 말이 지금 뭐 되고 있어요? 이 반복되고 있죠. 그지? 그러니까 동그라미. 자, 집장 군노 거동을 봐라. 원래 왜 집장 군노 거동을 봐라 하는 말이 사실 누가 누구한테 하는 말이야? 판소리 창자가 청중들한테 하는 말이죠. 그지? 청중들아, 이게 집장 군노 거동을 봐라. 그러면은 창자가 창자가 청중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투는 뭐예요? 판소리 사설투잖아. 그지? 그래서 판소리 사설투가 이 잡가에, 이 집장가라고 하는 잡가에 아직도 남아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 왜? 집장가와 형장가가 잡가지만은 원래 지금 어디에서 나온 잡가기 때문에 판소리, 춘향가라고 하는 판소리에서 나왔기 때문에 이 창자가 청중들한테 말하는 요런 이제 흔적이 이런 식으로 남아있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지? 자, 보자. 형장 하나를 골라지고 선뜻 들고 내닫는 현상. 그러니까 이제 때려야지. 그러니까 이제 요걸로 이제 보여? 이게 이제 이 몽둥이란 말이야. 내가 이제 집장군다. 이 몽둥이 이렇게 잡고 빽 때리는 거야. 그지? 그래서 형장 하나를 자, 몽둥이 하나를 골라지고 선뜻 들고 내닫는, 앞 때리려고 이렇게 앞으로 달려가는 그 형상, 모습이 어떻느냐 하면은 지옥문 지키었던 사자가 지옥사자, 저승사자, 지옥사자, 그지? 엄청 무서운 애야, 그지? 지옥사자가 철퇴를 들고 내닫는 형상과 같다라는 거죠. 굉장히, 그지? 십장군노가 뭐 때릴 때 무섭게 이렇게 해가지고 춘향아 원망하지 마라 빡 때리는 거야, 그지? 이 춘향이 맘대로 내가 왜 웃음이 나오지? 그러면 안 되는데, 상대방의 <laughs> 고통에 공감하는 모습을 보여야 됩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내가 웃는 이유는 지금 내가 하는 짓이 웃겨서 그래요. 자, 좁은 골에 벼락치듯 뭐가 지금 집장군노가 춘향이를 때리는 그 모습이 번개가 바바바박 치듯 그렇게 매섭게 때렸다라는 말이지. 너른 들에, 넓은 들에 번개가 치듯이 그렇게 때리고 있다. 지금 좁은 골에 벼락치듯 너른 들에 번개하듯 지금 뭐 이 대꾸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지? 요런 것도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면서, 그러니까 읽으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눈에 잡히는 표현의 방법, 내용 전개의 방법은 파악을 하면서 내려가야 돼요. 왜? 그게 문제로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별거 안 물어요. 형식 내용 물어요. 그지? 문학에서 형식 내용 말고 뭐 보겠어? 그지? 그래서 형식적 특징, 내용 전개상의 특징 기본적으로 파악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내려가줘야 돼. 그래서 자, 이 집장군노가 십리만치 물러섰다가 오리만치 달려 들어와서, 이 말이 무슨 말? 십리만치 물러섰다라 이만큼 내가 때리려고 이게 뒤에 탄성이 붙어야 될 거 아니야. 탄성이 춘향아 너 때린다. 십리만큼 물러나가지고 오리만큼 달려들었다라는 말은 십리 두 배 빠르기로 달려간 거야. 이렇게 춘향아 때린다 이렇게 해가지고 십리만큼 갔다가 오리만큼 빠르게 빡 때린 거지. 그지? 아, 카메라에 잡혔는지 모르겠어요. 굉장히 아프게 춘향이를 내가 방금 때렸습니다. 그지? 그래서 그렇게 달려와서 하나를 드립다 딱 붙이니 아이고 이리 웬일이란 말이오. 자, 요렇게 그지? 매맞는 춘향이의 억울한 심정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게 만약에 판소리 소설이었다면은 아이고 이리 웬일이란 말이오 하는 요 부분이 무엇으로 처리되었을까? 소설에서 소술자가 요 상황에 대해서 평가를 내리는 부분. 이거 우리가 뭐라 부르지? 소술자가 작품의 상황에 평가를 내리니까 소술자가 뭐 한 거야? 개입한 거지. 그걸 또 다른 말로 뭐라 불러? 편집자적 논평. 그지? 그래서 이게 만약에 집장가라고 하는 시비 작가가 아니고 뭐 판소리계 소설로 만약에 놓은 부분에서 춘향이가 맞아서 고통스러워하니 이것이 웬일이란 말인가, 아하 슬프도다, 뭐 이렇게 하면은 이거는 편집자적 논평, 소술자의 개입이 나타난 부분이다. 이렇게 파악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밑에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하니까 자, 빡 치니까 춘향이가 엄청 아파할 거 아니야. 그지? 하니까 어허, 야 이년아 말 듣거라. 이건 지금 누가 하는 말? 집장군도가 고통스러워하는 춘향이한테 하는 말이에요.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하면은, 자, 꽃은 피었다가 저절로 지고 잎은 돋았다가 다 뚝뚝 떨어져서. 자, 여기서 보면은 꽃과 잎은 자, 피었다가 지는 거니까, 꽃이 피었다가 꽃이 지는 거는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사라지는 거니까 안 좋은 거잖아. 그럼 이 꽃은 지금 누구를 이야기하는 걸까? 꽃 동그라미. 이 꽃은 지금 누구를 의미하는 거야? 춘향이. 지금 꽃이 피었다가 지는 거는 꽃이 훅 가는 거잖아. 지금 이 상황에서 훅 가는 애가 누군데? 춘향이잖아. 그지? 그래서 꽃은 피었다가 저절로 지고, 이 꽃은 춘향이를 비유적으로 이야기한 거예요. 그지? 잎은 돋았다가 다 뚝뚝 떨어져서, 요 잎도 마찬가지지만 춘향이겠죠. 그지? 허허 한치 광풍의 낙엽이 돼. 광풍이 뭔데? 미친 바람이 불면 굉장히 많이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바람이 이렇게 막 이렇게 불면은 낙엽, 이 여기에 막 이렇게 나뭇잎이야. 나뭇잎 보여? 자, 조금 더 크게.
나뭇잎이 이렇게 있으면은 강풍이 미친 듯이 막 불면 이게 어떻게 되는가? 이렇게 낙엽이 되어서 이렇게 다 떨어질 거 아니야. 그지? 요런 거, 그지? 그래서 그러면은 강풍은 뭐야? 이 나무 이파리를 떨어뜨리게 하니까 얘 긍정이야, 부정이야? 부정적인 거잖아. 힘을 이렇게 힘으로써 상대를 제압하는 거. 그러면 지금 요 상황에서의 강풍은 누굴까? 변사또겠죠, 변사또. 그지? 그 다음에 낙엽이 되어. 낙엽이 되어버린 건 뭐야? 떨어지는 춘향이. 그죠? 자, 청버들을 자르르 훑어 맑고 맑은 구곡지수의 풍기등실, 지두등실. 자, 이게 뭐가 지금 떨어지는가? 그 뒤에 디귿 제가 다시 한번 더 읽어볼게요. 맑고 맑은 구곡지수. 구곡지수가 뭔데? 뒤에 숫자 보면 돼. 한자어는 여러분들이 다 알면은 되는데, 예를 들어서 자, 여기에 구곡지수다. 그 한자 보면은 자, 뭐 9번 굽어진 물 하면은 되죠. 되는데 뭐 내가 잘 몰라. 구가 뭐 아홉 군지, 뭐 곡이 무슨 곡인지, 지는 무슨 지인지, 수는 무슨 말인지 잘 모르면은 한자어는 핵심되는 의미가 어디에 있다. 우리말도 마찬가지지만은 핵심되는 의미가 주로 요 뒤에 있어요. 뒤에. 그래서 구곡지수 하면은 뒤에 숫자가 무슨 수예요? 물수. 고3이 요 정도는 알 거 아니야. 아까 물 하면 돼요. 물, 그냥 뭐, 구곡지 몰라도 돼. 그냥 물 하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지? 자, 보도록 할게요. 하나를 뭐, 뒤에 보면은 낙엽이 되어 청버들을 자르르 훑어 맑고 맑은 물에다가 이렇게 하면은 문제를 푸는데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지? 그래서 맑고 맑은 물에다가 둥기둥실 지두둥실, 그러면 풍기둥실 지두둥실 의태어인데, 그지? 여기에 지금 물에 뭐가 떨어지는 거야? 강풍에 아까 뭐라고 했어? 변사또에 막 날려가지고 떨어지는 낙엽, 꽃잎, 얘네들이 다 뭔데? 춘향이. 그지? 그러니까 지금 계속해서 꽃은 지고 강풍의 낙엽이 되어서 물에 떨어지는 낙엽, 춘향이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야? 변사또의 횡포로 인해서 너는 지금 죽을지도 모르는 상황이구나 라고 집장군노가 춘향이한테 야, 이년아 듣거라 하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춘향이 너 참 애석하지만은 너 참 죽을 수도 있겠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자, 그 밑에 그래서 풍기둥실 지둥둥실 흐늘거려 떠내려 가는구나 하니까, 자, 춘향이가 말이 못된 너로구나. 그 십장군노야, 너 말 졸라 못됐게 한다. 내가 죽는다니. 그냥 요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부분입니다. 자, 요렇게 해가지고 일단 집장가 자, 한 챕터 마무리 할게요.